백향목 강단. 이 시간은 하와이 백향목교회 담임 김덕환 목사의 백향목 강단이 방송됩니다.
죄송합니다만 주님, 저 같은 것도 글 쓰는 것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입니다. 나는 국민학교 다니던 시절부터 글을 썼습니다. 책도 여러분 스물한 권을 냈잖아요. 저 책 쓰면 그래도 돈이 나오는 사람이에요. 제가 한국의 어떤 주간신문에다가 칠 년 동안 연재를 했어요. 어머니가 저 기구한 운명을 살았거든요. 저희 아버지는 연예 기술자도 아닌데 어머니를 그렇게 조금 힘들게 한 아픔이 있었는데, 제가 어린 시절에 그것을 너무 보았기 때문에 어머니의 처절한 그런 기도, 처절한 상처, 지상교회가 마귀로부터 이렇게 받는 핍박으로 이렇게 상징을 해가지고 여자의 길이라는 장편 소설을 칠 년 동안 한국의 어떤 주간신문에다가 제가 연재를 했어요. 책 세 권째가 돼가지고 약간 흔들렸죠. 돈이 벌고 싶더라고요. 이 세 권을 내면 돈이 한 삼천만 원 정도 나올까? 속으로 이제 머리로 굴리는 거예요. 이 못된 놈이. 그래가지고 한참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어느 날, 이놈아, 너 네가 좋아하는 것도 안 버렸구나! 이런 생각이 딱 들어오니까 그대로 중단해놨어요. 저는 버렸다고 생각했어요. 내 좋은 거 다 버렸다고 생각됐는데 슬며시 속에서 그것이 나와가지고 제가 회개를 잠깐 했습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던 거 버리셨습니까? 술을 좋아하면 술을 버리셨습니까? 이성을 좋아하면 이성을 버리셨습니까? 재물을 좋아하면 재물을 버리셨습니까? 명예를 좋아하면 명예를 버리셨습니까? 여러분, 명예도 버리세요. 주님이 최고입니다. 예수님이 있는데 뭐가 더 필요하냐 그 말이에요. 명예가 필요해요. 예수님이 계시는데, 권력이 필요해요. 예수님이 계시는데, 유명세가 필요해요. 박수갈채가 필요해요. 다 필요 없네. 예수밖에 없네. 예수밖에 없네. 예수밖에 없네. 여러분, 그 시험을 예수님은 이기셨어요. 목회자들은 못 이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큰 교회를 지어가지고 박수갈채를 받고, 총회장이 돼서 박수갈채를 받고, 권력을 행사하고 의시되고 그런 것이요, 영성이 낙오되는 일이요, 예수님께 비켜가는 일이요, 죄 짓는 일이요, 거짓말하는 일이 연달아서 이렇게 발생되는 일이 될 수가 있는데, 여러분, 힘이 있는데 권력을 버렸다면은, 글을 써서 돈을 벌 수가 있는데 버렸다면은, 여러분 유명해질 수 있는데 그것을 버렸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사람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로 일생을 행복하게 사는 사람입니다.
하와이 백향목교회는 매 주일 담임 김덕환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부흥회로 모이고 있습니다. 하와이 백향목교회는 천오백사십오 카메하메하 사 로드에 위치하고 있으며 문의 전화는 이오오에 일이삼사입니다.